안녕하세요. 가장 많은 분들이 창업하는 요식업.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 프랜차이즈 식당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맛있는 메뉴도 중요하지만 예쁜 식기에 담은 플레이팅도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 필요하죠. 업소용 주방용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대우종합주방에 방문했습니다. 우수한 제품을 품목별로 선별하여 고객 여러분께 최고의 상품을 최저가로 제공하는 곳인데요. 삼십삼 주년 기술과 노하우로 다양한 주방용품을 보유한 대우종합주방의 제품들을 꼼꼼히 살펴보았어요. 매장에서는 자동 체온 측정기도 있고 예쁜 그릇이 한가득 있더라고요. 각양각색 디자인의 접시와 식기류가 정말 깔끔하고 예뻤어요. 다양한 재질의 제품들이 구비되어 있더라고요. 디자인도 다양해서 프랜차이즈 업종에 맞는 식기를 한 번에 모두 구입할 수 있었답니다. 도자기 제품이 정말 고급스러워 보이죠? 맛있는 조리를 위한 주물 냄비도 사이즈별로 있었어요.
고깃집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다양한 사이즈의 불판과 프라이팬, 맛있는 철판 요리를 위한 식기도 종류별로 있네요. 귀한 한식을 대접할 때 쓰는 방짜 식기, 나무결이 살아있는 목재 제품도 있었어요. 인기 많은 나무 도마 제품도 있어서 예쁘게 플레이팅 할 수 있네요. 주방 소품과 잡화도 구비되어 있어서 프랜차이즈 식당 창업하실 때 조리도구를 함께 구매하기에도 좋겠더라고요. 대우종합주방의 모든 주방용품은 최장 삼십육 개월 할부가 가능합답니다. 초음파 세척기, 음식물 처리기 일부 제품은 사십팔 개월까지 할부 가능하더라고요. 주방설비, 기기와 가구 렌탈도 가능해서 요식업 창업하시는 부담을 줄여주네요. 프랜차이즈 식당 창업, 대우종합주방의 업소용 주방용품으로 준비해보세요.